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사슴벌레의 각 부위별 명칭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거의 다 표준어나 여러가지 명칭이 있는 걸로 알려줄 겁니다. 세 가지 종류의 곤충을 준비했고요. 여기, 여기는 참사슴벌레, 갱사슴벌레로도 불리는 그냥 사슴벌레입니다. 그냥 사마귀처럼 어, 앞에 아무 명칭이 안 붙는 그냥 사슴벌레고요. 두 번째는 안키데스 왕넓적 사슴벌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뒤집어서 꽂아놨는데 이건 부게티 큰턱 사슴벌레라고 하는 곤충입니다. 아, 부케티입니다. 캐티. 지금부터 부위별 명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슴벌레 하면 생각나는 턱입니다. 큰 턱과 작은, 아, 큰 턱과 내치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턱은 일단 여기 긴 턱 보이시나요? 오, 멋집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잔가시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이건 내치입니다. 여기서 큰 내치가 있고 작은 내치가 있습니다. 큰 내치와 작은 내치는 확실히 차이가 나죠. 그리고 그 안에 혀가 있어요. 혀는 사슴벌레마다 다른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데 안키데스 왕넓적 사슴벌레 같은 경우는 두 개로 나눠져서 나옵니다. 넓적 사슴벌레나 왕사슴벌레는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두 가지로, 두 개로 막 나와요. 이 입수염으로 사슴벌레들이 참나무에 있는 참나무 수액을 빨아먹거나 어, 키울 때 밥으로 주는 곤충 젤리를 빨아먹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그 옆에 더듬이처럼 생긴 게 있는데요. 그거는 작은 턱이라고 불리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더듬이입니다. 더듬이는 사슴벌레한테 굉장히 중요한 용도로 쓰입니다. 눈보다 더 중요해요. 바람의 방향을 찾거나 습도, 그리고 적의 위치, 먹이의 위치, 즉 냄새를 맡는 거죠. 그리고 암컷의 위치까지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눈입니다. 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작아요. 눈은 어, 사람이나 양서류, 파충류랑은 다르게 모든 곤충들은 겹눈이란 걸 가지고 있습니다. 천 개가 넘는 눈을 어, 육각형의 형태로 막 쌓여져 있는 건데요. 막 벌집처럼 말이죠. 그래서 엄청 작은 것들이 모이니까 동글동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보다는 시력이 안 좋아요. 눈이 많긴 한데. 근데 정확하게는 볼 수 있습니다. 시력은 안 좋아요. 그리고 여기 두순이란 게 있는데요. 어, 안 보이시려나? 여기 입수염 아래에 있습니다. 그거는 이마방패나 머리방패로도 보입니다. 거기 안에서 입수염이 나오는 거예요. 다른 사슴벌레들한테도 있습니다. 얘는 조금 안 보이는데 약간 나비 넥타이 모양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삼각형 있죠? 요 삼각형이 소순판이라고 하는 건데요. 소순판은 표본을 만들 때 중심핀의 기준이 되는 곳입니다. 이걸 기준으로 어, 오른쪽 날개에 핀을 꼽는 겁니다. 저도 그렇게 했죠. 그리고 다음은 속날개입니다. 속날개는 제가 날개 피는 걸 많이 안 좋아해가지고 안 피웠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약간 튀어나온 게 있어요. 이게 겉날개가 조금 벌어지면서 보이는데 노란 색깔 보이시나요? 겉날개 사이로. 그게 속날개입니다. 속날개는 피면 되게 커져요. 엄청 커지고요. 어, 노란색입니다, 거의. 그리고 투명한 것도 있고 불투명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겉날개입니다. 겉날개는 두 개가 있어요. 잘 찢어지는 속날개를 보호하는 용도로 사슴벌레들한테 쓰입니다. 겉날개는 두 개가 있어요. 속날개도 두 개입니다. 겉날개 오른쪽에 중심핀을 꼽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다음은 시초봉합선입니다. 시초봉합선은 겉날개 두 개가 만나면서 보이는 선인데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선. 이게 시초봉합선입니다. 다른 사슴벌레도 볼게요. 시초봉합선입니다, 이게.
다음은 곤충을 뒤집어서 한번 볼게요. 이게 뒤집은 상태입니다. 부절이 하나 떨어졌네요. 어, 일단 여기 제일 확대되어 있는데 여기가 기절입니다. 그리고 옆에 여기가 태절입니다. 허벅지라고도 불려요. 그리고 다음, 다음은 종아리입니다. 종아리인데 어, 전문가들한테는 경절이라고도 불립니다. 그리고 어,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여기 가시 보이나요? 이 가시가 바로 며느리 발톱입니다. 닭한테도 며느리 발톱이 있죠? 그리고 그 다음은 부절인데요. 부절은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약간 관절 같은 게 있죠? 척추? 그런 거요. 그리고 다음은 발톱인데요. 발톱은 제가 아, 여기 두 개, 두 갈래로 나눠져 있어요. 발톱이. 발톱은 나무를 잘, 잘 잡아서 떨어지지 않게 하는 용도로 쓰입니다. 싸울 때 밀려나서 많이 떨어지면 안 되겠죠? 다른 수컷이랑 싸울 때 나무에서 잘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겁니다. 이 안키데스 왕사슴벌레도 발톱이 있죠? 그냥 사슴벌레도 발톱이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다음에는 장수풍뎅이의 명칭을 알아볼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